반갑습니다. 픽맨 스포츠입니다. 오늘 전문가들의 포인트 분석을 통하여 여러분께 정확한 분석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토 126회차 10월 29일 KBL 1400 한국가스공사 vs 서울 SK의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한국가스공사는 홈 연전이지만 상황이 그다지 좋지 않습니다. 니콜슨이 다행히 등록을 마쳤지만 믿을만한 외인 전력과 달리 국내 선수들은 부상자가 많습니다. 김낙현이 제대하고 복귀할 시간까지 3주 정도가 남았는데 그때까지는 승률 4할을 유지하며 버텨야 합니다. 갑작스레 팀을 맡은 강혁 감독 이슈도 있습니다. 서울 SK 모비스 원정에서 3쿼터를 압도당하며 패했습니다. 큰 부상이 있는 건 아니지만 감독과 팀 닥터의 판단으로 인해 자밀 워니가 휴식한 경기였는데 외인의 생산력 부재가 아쉬웠습니다. 윌리엄스가 20득점 동반 더블더블에 성공하긴 했지만 혼자 코트를 지키는 부담이 있었고 오세근의 야투가 터지지 않았다. 전희철 감독은 한 경기를 더 뺀다는 내용의 인터뷰를 하기도 했지만 이 경기에는 워니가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정리합니다. SK의 승리를 봅니다. 감독의 말처럼 워니가 한 차례 더 쉬어갈 수도 있지만 윌리엄스는 풀타임을 소화하며 10개의 리바운드와 15득점 정도가 가능한 선수입니다. 상대 매치업에 쉽게 밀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세근의 폼이 아직 올라오지 않았지만 김선형이 서서히 기어를 올리고 있고 허일영이 좋은 야투감을 보여주는 원정팀이 승리할 것입니다. 가스공사가 back-to-back이라는 점도 감안해야 합니다. 여러분께서는 픽맨과 스포츠 전문 분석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픽맨은 각종 경기 분석 정보와 최적의 배팅 조합을 모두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를 주시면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픽픽픽 픽맨이었습니다.